네, 안녕하세요. 조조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재밌는 거 하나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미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오늘 우리 노래를 하나 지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이제 챗GPT로 <laughs> 노래까지 왔으면 거의 뭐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우선 제가 챗GPT한테 처음에 좀 물어봤어요. 근데 이 노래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뭐 가사 쓰고 작곡하고 이런 거 알긴 아는데 우리가 전문 뭐 그런 가수들이 아니니까 잘 모르잖아요. 뭐 이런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정리를 해보니까 챗GPT가 만들어준 거, 그리고 이제 구글에서 제가 검색한 과정이에요. 구글 걸 먼저 보시면은 심플하게 5가지 과정인데 작곡, 작사가 당연히 있을 거고 요걸 가지고 뭐 편곡을 한다던가 추가로 가수분이 녹음을 하고 그리고 이제 믹싱, 마스터링 과정을 통해서 작품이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저도 전문가는 아니고 글이나 기사들을 보고선 알게 된 과정이니까 틀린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근데 챗GPT도 아까 제가 질문한 거 보니까 뭐 영감, 가사, 멜로디 요런 게 어떻게 보면 요 1번 내용이랑 비슷하죠. 그리고 아래 편곡, 녹음, 믹싱, 마스터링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안내를 해줬어요. 그래서 우리 챗지피티 신뢰할 수 있겠구만 하고서 이제 단계별로 시작을 해봅니다. 저는 약간 이런 슬픈 노래들을 좋아하긴 해요. 뭐 랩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데 어쨌든 <laughs> 좀 이따 끝날 때쯤에 제가 왠지 부를 것 같아서 부르기 편하게 이별하는 상황, 이별 노래로 세팅을 해봤고요. 그리고 얘한테 조금 이제 처음에는 그냥 뭉뚱그려서 추상적으로 물어봤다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넣어봤어요. 야, 애절한데 좀 심플한데 말이 안 되죠, 여러분. 애절한데 <laughs> 심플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은유와 운율을 좀 넣어줘. 은유법도 좀 넣어주고 나는 고민을 좀 했어요. 그러다가 아, 그래, 에드시런 스타일로 가자. 이 에드시런 스타일로 좀 해달라 라고 이제 요청을 했죠. 이렇게 요청을 요런 식으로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제가 입력한 거고요. 뭐 구어체로 그냥 주구장창 그냥 쭉 이렇게 질문을 하셔도 되고 저처럼 요런 식으로 뭐 보고서 잘 작성하시거나 이렇게 정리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시 같은 거 써가지고 딱딱딱 정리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별, 애절, 은유법, 라임도 좀 맞춰줘. 에드시런. 그리고 요새 요런 얘기가 많으니까 해줘 라고 얘기를 했죠. 뭐 이렇게 쓴 거지 실제로 저작권 문제가 없을지는 뭐 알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처음에 나온 거가 있었고, 근데 그거를 제가 다시 한번 요청했어요. 그거 너무 길어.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거는 음악이 없어도 뭔가 느낌이 있죠. 공기는 무겁고 하늘은 잿빛.
세상이 텅 빈 것 같아 내가 떠난 이후로. 아니, 이거 생각보다 괜찮죠 여러분. 깨진 꽃병처럼 내 마음은 산산이 부서져. 그리고 한때 우리 공간이었던 조각들이 남아있대요. 아니, 1절은 완벽해요 여러분. 진짜 완벽했어요. 제가 볼 때 너무 좋았고, 여기서 뭔가 이거 그냥 생으로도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왔고, 뒤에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가다가 약간 빠져요. 잃어버린 영혼의 세계에서 당신은 나의 나침반이었다. 표류하고 뭐 자꾸 막 붙잡고 있어. 뭐 근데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가사가 좋게 나오더라고요. 여기까지만 보고도 뭐 작사가분들은 당연히 우리보다 더 천재적인 그런 뭔가 감정을 끌어오시겠지만, 어쨌든 와, 이런 가사나 이런 거 키워드 몇 개 보고도 여기서 막 풀어내시는 작사가분들도 많겠다. 이거 진짜 많이 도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 한편으로는 시 같기도 하죠. 이거를 그냥 시로 읽어도 괜찮을 것 같은 거죠. 어쨌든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놀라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찰리 푸스 느낌도 좀 해보고 싶었는데 요 가사는 좀 별로긴 하더라고요. 때로는 이 챗GPT가 너무 디테일하게 쓰면은, 그러니까 한 번에 너무 디테일하게 쓰는 게 답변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소크라테스 할아버지의 문답법 하듯이 그냥 Q1, Q2 이렇게 그냥 야, 가사 써줘. 근데 이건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줘. 여기서는 수정 좀 해줘. 이런 식으로 계속 질문을 연달아 나가는 게 조금 더 이용하기에 좋은 작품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아직은. 나중에 뭐 GPT-4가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궁금해서 피아노나 기타 뭐 이런 코드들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요청을 한번 해봤더니 와, 이거 신기하죠. 저는 뭐 악기를 잘 다룰 줄 몰라가지고 어렵지만 이런 거 보고서 이제 코드를 칠 수가 있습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피아노 치는 제 친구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야, 이거 한번 챗지피티 AI로 뽑은 거니까 이 그냥 기본 코드만 보고 연주 한 번만 해달라고 했는데 바로 쌩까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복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여러분 벌써 챗GPT로 그냥 여러분이 아, 나 오늘 무슨 어떤 컨셉 노래하지? 이별 노래할까? 정도만 생각을 했을 뿐인데 벌써 끝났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정리가 끝났고, 그러면은 이 다음 단계를 가야 되는데, 이제 다음 단계는 챗GPT가 하기는 어렵죠. 근데 이미 이 전 세계에는 별의별 인공지능 작곡 프로그램이 또 많이 나와 있고, 뭐 시리즈 A, B, C 투자를 받으면서 성장을 하고 있어요. 해외에는 뭐 에이바, 아이바라고 부르는 거, 뭐 주크덱, 엠퍼 뮤직 같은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도 포자랩스, 업보트 엔터테인먼트, 크리에이티브 마인드 같은 좋은 또 작곡 프로그램 업체들이 있고, 이들이 각종 대기업들로부터 투자 유치나 투자 논의 단계를 거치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최근에 좀 이야기가 나왔던 포자랩스 쪽을 한번 이용을 해서 제가 만든 가사에 기본적으로 뭐 마스터링까지 어느 정도 되어 있다고 하는 이 음원을 합쳐가지고 한번 노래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viodio라고 하는 요게 이제 포자랩스가 회사명이고 여기에 서비스명이 viodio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글에다 검색하시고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참고로 viodio는 아직 뭐 이런 노래, 그러니까 가요 음원이라기보다는 AI 배경음악 서비스로 그 유튜버 같은 분들이 백배경 음원을 저작권 걱정 없이 쓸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번 검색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실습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 챗 GPT 부분은 여러분 딱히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 제가 여기 Making a Song 보면 제가 아까 전에 뽑은 곡이 이건데 공기는 무겁고 하늘은 잿빛, 이렇게 절, 그 다음에 코러스, 합창 이런 식으로 얘네가 잘 뽑아줘요. outro까지 나오거든요. bridge랑 outro까지 해서 이 가사도 굉장히 좋았는데 이런 식으로 내용 뽑아주고 마지막에 그 제목도, 그래서 이거의 제목 뭐로 하면 좋을까라고 물어보니까 얘가 이렇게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뭐 헤비 에어, 무거운 뭐 공기, 그레이 스카이, 잿빛 하늘, missing you, 그리워, 뭐 이런 것들 좋죠. 그리고 요거를 한글로도 번역해 달라고 하니까 좀 더 약간 아름다운 느낌으로 끝난 사랑의 조각들, 빛이 나는 존재 없는 세계, 잃어버린 나침반 이런 식으로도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저는 일단 뭐 회색 하늘, 잿빛 하늘 이런 느낌으로 해서 정했는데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챗 GPT 부분은 빨리 넘겼고 viodio 검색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BGM 다운이라고 광고가 뜨죠. 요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로그인 하실 수 있고요. 로그인 회원가입은 아마 각자 이제 하시면 될 거예요. 카카오로 하셔도 되고 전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그런 뭐 음원 사이트처럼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우리는 음악 찾기 여기 들어가십니다. 여기 음악 찾기 들어가면 여기서 뭐 분위기, 테마, 장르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분위기에서 뭐 예를 들면 로맨틱하면서 약간 슬픈 이런 느낌으로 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분위기의 테마, 장르들이 이렇게 교집합으로 뽑혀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하트를 눌러 놓으면 나중에 내가 이제 좋아하는 것들만 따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 첫 시작이 어디서 많이 <laughs> 들어본 것 같긴 했는데 이런 것들도 있고, 뭐 Our Story는 뉴에이지 느낌이죠. 아, 여기 써있네. 여기 뉴에이지 느낌이고, 뭐 시네마틱한 느낌은 뭐 이런 것도 있고, 어디서 많이 들어본 <laughs> 음악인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트로 해놓은 애들 중에 이제 보관함으로 가서 제 wishlist를 보면 이렇게 골라놨고요. 이렇게 고른 애들 중에 제가 이제 얘는 장바구니에 하나 담아놓긴 했거든요. The Saddest Moment. 이 음원이 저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걸로 정해봤어요. 그래서 요걸로 제가 선택을 했고 얘로 일단 잡았고요. 아까 앞에 만든 가사를 이 Saddest Moment라는 노래랑 합쳐가지고 실제로 노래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걸 이제 장바구니에 넣고 장바구니에 가서 이 음원을 여러분이 다운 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확장자가 있죠. 여기 mp3랑 웨이브 두 개가 있는데 보통 편집하려면 mp3로 하시는 게 좀 더 여러 곳에서 활용하기 좋으니까 요걸로 선택을 하고, 이건 하이라이트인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는데 저도 아직 이제 요금제 구독을 한 상태는 아니에요. 현재 2개월 무료를 제공을 한다고 하고 12,000원이 좀 저렴한 거, 13,000원, 그리고 20,000원 정도가 B플랜이 이제 좀 비싼 건데 내용 확인하시고 여러분은 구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PPT로 돌아왔는데 제가 아까 만든 음악, 이제 아까 우리 음악이랑 우리가 곡을 선택했는데 이제 다듬어야 되죠. 왜냐면 지금 제가 얘를 한번 틀어볼게요. 틀어보고 공기는 무겁고 하늘은 잿빛, 세상이 텅 빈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제가 직접 사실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전에 불러봤는데 이 글이 너무 길어요. 잠깐 끄고, 이게 이 1절이 너무 길어서 이걸 줄여야 돼요. 그래서 제가 나름 그 음악, 배경음악에 맞게 조금 다듬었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서 이 가사와 아까 만든 음원을 어떻게 보면 짬뽕만 해주시면, 합쳐주시면은 이제 한 곡을 만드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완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를 부르는 거를 사실 현재 AI가 뭔가 자연스럽게 할 수는 없죠. 현재는 AI한테 모두 맡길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직접 부르시거나 아니면 그런 툴을 제가 혹시 못 찾은 데가 있다면 찾아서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제 때가 왔군요. 저는 이제 특별하게 뭐가 없으니까 일단은 생으로 여러분 불러야 됩니다. 생. 이거 하려면 장비가 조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장비를 착용을 하고, 괜찮을라나? 왜 이걸 한다 그랬을까? 자, 여러분, 잿빛 하늘이고요. 갑자기 코가 나오네. 이걸 굉장히 지금 이게 음악을 제가 굉장히 재빠르게 틀어야 되거든요. 이게 시작 도입부가 거의 없어가지고 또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 자, 조조의 잿빛 하늘. 세상이 텅 빈 것만 같아 네가 떠난 이후로 깨진 꽃병처럼 내 마음은 산산이 부서져 내린다. 우리가 가진 걸 난 붙잡으려 했지. 하지만 모든 것이 다 무너져 어디에서 잘못했는지 난 궁금한 걸. 잃어버린 추억과 그 안에 너와 나, 넌 나의 전부였지만 아, 틀렸네. 이제 널 놓아줄래. 내 하늘은 잿빛, 세상이 다 텅 빈 것 같아. 네가 떠난 이후로 깨진 꽃병처럼 내 마음은 산산이 부서져 내린다. 우리가 가진 것 나 붙잡으려 했지만, 하지만 모든 것이 다 무너져 어디에서 잘못했는지 난 궁금한 걸. 넌 나의 햇살이었어.
하지만 이제 당신은 떠났고 내 마음은 어두워. 당신이 그리울 거야 나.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음악을 빨리 꺼야 돼. 뒤, 오케이. 어쨌든 좀 상태가 좋진 않았지만 이런 노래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노래 한 곡 만드실 수 있고, 이거 조금 잘 다듬고 좋은 음원 받아가지고 하면 여러분 이거 뭐 사운드 클라우드나 이런 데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물론 지금 계속 이 AI를 하면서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이제 저작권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제일 걱정하시는 거는 어쨌든 여러 가지 이제 아이디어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저도 답변을 어떻게 보면 똑같이 드릴 수밖에 없는 게 뭔가 이게 제도적으로 이건 또 글로벌하게 또 음원 시장뿐만 아니라 뭐 저작권 관련된 모든 곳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모르는 상황이라 가장 좋은 거는 미래에 어느 정도 저작권 문제가 생길 걸 예상하고 미리 여러분들이 출처나 어떤 걸 통해서 만들었는지들을 미리 좀 언급을 해놓는 게 그나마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단순히 저작권이 있다 없다를 떠나서 이게 또 윤리적인, 이게 인간의 진짜 노동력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 것은 맞는가에 대한 또 논의를 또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저도 이거를 답을 내기가 어렵고, 여러분한테 이걸로 무조건 돈 버세요 막 아니면 뭔가를 해보세요라고 막 적극적으로 권하기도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나 어쨌든 그런 결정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고, 저는 좀 더 이런 신기술들을 우리가 어쨌든 한 번이라도 이용을 해봤고 아는 상태에서 얘네가 다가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보는 관점에서 소개를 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한번 해보시라. 예, 무료 서비스들을 모두 활용해가지고 일단은 이 인공지능 시장을 이용을 해보시라. 그것이 여러분이 개인이든 뭐 직장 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시든 무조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말이 또 길었는데 어쨌든 오늘도 여기서 노래 한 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